가든뷰.
그냥 풀숲이야.
그러네. <laughs> 바다 위에서 자전거를 타다니.
어떻게 할 거냐고.
아니 왜 혼자 폭주해서 이런 상황을 만드는 거야?
자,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첫 커플 영상을 제주도 영상을 올렸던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딱 2년 만이에요. 2년 만에 제주도에 왔답니다.
맞답니다.
저희는 지금 렌트를 하고 제주도에서는 뚜껑을 열고 달려야 된다며 뚜껑 열리는 차를 렌트를 했습니다.
안전히 모시겠습니다.
출발! 저희 렌트하고 거의 오늘 아무것도 못 먹었다고 보면 되거든요. 또 비행기가 약간 연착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내리자마자 밥 먹으러 갔어. 대충 이 주변에 맛집 어딨나 이렇게 찾아봤는데 이 그림이 저의 시선을 사로잡아갖고 여기 오게 됐습니다. 여긴 은강이라는 곳입니다. 근데 너무 잘 온 것 같아요. 첫 끼라고 하기에 너무 진수성찬의 느낌, 약간 저녁으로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진짜 알차게 나왔죠? 얘가 갈치회, 딱새우회, 고등어회, 여기 이렇게 스키다시도 이렇게 있고, 이거 다 먹으면은 튀김이랑 매운탕류, 밥류도 나온대요. 다 먹어버릴 거야. 너무 맛있겠다. 이거는 사진에 남겨야 해. 잘 먹겠습니다. 뭐부터 먹어볼까?
아무래도 은갈치부터 넣어보는 게.
일단 날것 그대로로
간장만 찍었어.
소스에 묻혀서 먹겠어. 나 갈치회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그렇게 회를 좋아하는데. 되게 부드럽다. 오, 맛있어. 되게 신선해.
오, 엄청 맛있는데?
맛있지? 김에다가 고등어회를 양념에 묻혀서 싸갖고.
아, 딱새우 진짜 맛있다.
네.
일로 와봐.
전복 내장 볶음밥, 이게 갈치튀김이라 그랬나? 그리고 지금 요만큼 남았어요. 덜어주셨어요. 많이 먹었죠?
이거 자기 진짜 좋아하겠다. 그거 진짜 맛있어.
전복 내장 돌솥밥. 전복 내장 돌솥밥.
얼른 먹어.
해봐. 전복 내장 돌솥밥.
맞네.
왜? 전복 내장 돌솥밥. 한번 해봐. 발음 좀 들어보게.
전복 내장 돌솥밥.
빨리.
전복 내장 돌솥밥.
<laughs> 잘하네. 꼭 이렇게 맛집에는 파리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공항 주변이거든요. 그래서 공항 주변에서 도착하자마자 맛집 찾으시는 분들 여기 강추입니다. 물고기가 아주 어떻게든 살고 싶어하고 파닥파닥. 전복 내장 돌솥밥.
맛있지?
맛있죠?
응.
여기다가 매운탕까지 나온다는 거잖아.
응.
진짜 푸짐하다. 완전 뿌셨습니다. 은강. 진짜 잘 먹었어요. 이제 숙소로 갈 겁니다. 와, 아카시아 냄새.
아카시아 냄새.
아까 전에는 거름 넋 냄새가 나더니 <laughs> 이제 숙소에 다 오니까 아카시아 꽃향기가 반겨주네요. 오, 너무 좋다. 숙소에 거의 다 왔어요. 저희는 그 유명한 히든클리프 숙소를 예약해갖고 지금 막 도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진짜 고즈넉하다. 이런 도로에서는 좀 도로주행 연습할 만 하겠다. 이런 주차장에서도 좀 약간 주차 연습할 만 할 것 같고.
그렇지.
찌기네.
나 처음 와봐.
나도 워낙 유명해서 알고 있긴 했는데 처음 와봐. 오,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네요. 그리고 내일 조식 먹는 데는 오, 잘 돼 있다. 예쁘다. 우리가 556호. 우와, 오, 잘 돼 있다.
오, 예쁘다.
우와, 깨끗하네. <laughs>
대한민국 남자들의 현실이다.
큰 트렁크를 두 개를 동시에 끌고 운동한다 생각하면 돼.
이게 현실이다. 운동 그만하고 싶다.
<laughs> 556호. 짜자잔. 에어컨이 켜져 있어요. 나 너무 추워요. 방은 그냥 깔끔하네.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방이고 garden view.
그냥 풀숲이야.
그러네. <laughs> 그래도 좋다. 도착!
도착.
오늘 자기랑 나랑 의상 한 번만 같이 좀. 여러분 요즘 아디다스 트랙 팬츠가 대유행인 거 아시죠? 오늘 커플룩이라고요. <laughs> 어때요? 초딩 같아요?
체육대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45,000원 주고 샀던 것 같은데.
45,000원. 이게 근데 다시 왜 유행일까?
요즘 다 된 코디에 다 된 패션에 아디다스 뿌리기 유행이라고.
아디다스 뿌리기.
우리 이제 뭐해? 좀 오늘은 밖에 막 나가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호텔 안에서만 놀려고 하거든요.
우리 이제 수영장.
호텔에서 수영장 가서 놀고 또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이렇게 해서 먹는 거구나. 오. 맛있게 손질을 해주셨다. 저희는 크랩잭이라는 새우랑 뭐 crab이랑 랍스터랑 그러니까 온갖 해산물도 이렇게 망치로 두들겨서 먹는? 이렇게 껍질 까서 먹는 그런 컨셉인가 봐요. 제가 해산물 먹고 싶다고 또 노래를 불렀더니 여기에 데리고 와줬어요, 구성이가. 먹어볼까? 아예 손으로 먹는 거구나, 이렇게.
응.
와. 진짜 잘 발라줬다.
이거 자기 먹어봐.
약간 콧구멍에 들어갈 것처럼. <laughs> 아침 수영을 꼭 하셔야 된다고 해갖고 지금 눈곱만 띄고 나온 상태입니다.
여기서 나 한번 찍어줘.
또 <laughs> 하나, 둘, 셋. 나 빠뜨리지 마! 빠뜨리지 마! 나 빠뜨리지 마! 나 빠뜨리지 마. 나 머리 안 감을 거란 말이야. 아이씨. <laughs> 내일 아침에도 이러고 놀자. 또 가는 길. 저희가 2년 전에는 마라도를 갔다면 올해는 우도를 갑니다. 우도. 우도 가는 배를 탑니다. 시간 딱 맞춰서 간다. 유후. 우도 도착. 금세 도착했네. 아, 날씨 진짜 좋다.
달고 달고 달디단 밤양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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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양갱. 저희는 우도에 온 목적 단 하나예요. 수상 자전거 타려고. 그게 우도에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환승연애 3에 나와갖고 저도 그것 때문에 아, 바다에서 타는 자전거가 있구나라는 거 알게 됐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it.
와, <laughs> 와, 너무 신기해요. 저희 수상 자전거 타러 갈 때 이 자전거 타고 가겠다고 하셔갖고 이거 빌려갖고 이걸로 우도 안에서 이동하려고요. 스쿠터랑 작동법이 똑같대요. 앞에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죠? 우와, 시원해.
오빠 달려.
너무 달려.
오빠 시속 20km도 안 돼.
<laughs>
달려 그냥.
아, 멋있다. 우와. 오빠 무서워요.
속도를 올렸어요.
너무 좋다. 와, 옆에 차는 뭐야? 짱 귀여워. 토끼야, 토끼. 개 귀여워. 아, 또 내가 이럴 줄 알았다. 경찰라 그러지? 누가 보면은 무슨 미친 오토바이 타는 줄 알겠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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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방지턱. 아. <laughs>
자, 이제 희정이가 한번 해볼까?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한번 해봐.
아, 좀 이따가. 나 진짜 무서워.
아니, 요거 땡기고 요걸로 브레이크만 하면 돼.
자기가 가져요. 시간 없으니까.
응.
지금은 안전하게 전문가님께서 모셔주세요.
야!
아, 진짜 어이없네. 초딩이랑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옆에도 좀 보면서 여유 있게 가. 옆에 너무 예쁘다.
아, 그러네.
와, 진짜 예쁘다.
나는 멋있는 거 빌리고 싶었다고.
이거 충분히 멋있어, 우리.
지금 한 8년째 장롱면허인데 가끔 이렇게 운전 연습을 하거든요.
이게 근데 운전이 맞아?
뭐 나름 운전이죠. 스쿠터를 타보고 있는데 작동법이 아주 쉬워요.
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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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좋아요. 운전 매너
안전운전. 오, yes, yes. 안전운전. Yes.
나는 안전운전한다고. 자기야, 자기처럼 급발진해놓고 막 드릉드릉 하지 않는다고.
You know? 와, 바다 색깔. 나 지금 바다 쳐다보는 여유까지 있어. 우와, 예.
매우 신이 나셨습니다.
요. 나 지금 속력 1단계라고요. 시속 19km거든요.
그래도 면허가 있는 게 어디야.
<laughs> 맞아. 나 좀 해?
좀 하는데? 이거 속도 좀 이거 단계 한 단계만 올려봐.
우와.
아! <laughs>
우, 예. 달린다. 자기야, 나 너무 재밌어. 나 약간 운전하면은 운전 겁나 잘할 것 같아. 와, 나이스 드라이버.
<laughs> 이게 수상자전거인가 보지?
내 수상 자전거처럼.
저 노란 부표 보이시죠?
네.
이렇게 삥 둘러가지고 있죠?
네.
그 안에서만 노시면.
아, 네네네. 이렇게 구명조끼를 입어주시고, 제니 선글라스 써주시고.
어? 제 선글라스 끼고 딱 햇빛 가리개 모자 딱 쓰고.
우와. 무슨 모자야?
어때?
핸드폰 조심하시게.
네.
우와, 자기야. 오! 이게 진짜 재밌는 경험이다.
우도 오면 이걸 꼭 타야겠네.
바다 위에서 자전거를 타다니. 도표가 저기, 노란색 저기지. 저기까진 가보자. 도표가 허락하는 한 가장 먼 곳까지. 나 약간 라이더 기질이 있네, 자기야.
아, 또 자만.
어? 그렇지 않아? 스쿠터도 아주 그냥 기깔나게 타고. 어?
근데 스쿠터 잘 타더라.
아주 라이더 기질이 있어요, 아주. 하지만 서울에서는, 응.
근데 운전을 막상 하니까 재밌었지?
근데 나 서울에서는 못하겠어. 서울은 좀 무서워.
응. 와, 근데 대박이다.
너무 예쁘다. 노을 진짜 미쳤다. 반짝반짝. 미쳤다.
강희정 진짜. 진짜 어떡할 거야 이거.
내 모자 날라가고. 자.
아, 왜 폭주해 그니까.
아, 웃겨라.
자기 이게 뭐야?
휴지 줄게. 그거 빨면 돼. 이따 봐. 아유, 휴지가 어디 갔냐.
아, 우리 현무암 아이스크림께서 사망하셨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닦으면 돼. 닦으면 되지.
아니 왜 혼자 폭주해서 이런 상황을 만드는 거야 나 진짜.
자기가 기어 3에다가 올리고 해보려면 난 자기가 하란 대로 했을 뿐이야.
또 나야?
<laughs>
또 남자친구 탓이야?
그 얼굴 닦아. 얼굴 닦아.
우리가 전복될 뻔했어.
우리 시간이 없거든. 우리 빨리 가야 되거든요.
나는 바지가 없어.
자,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고! 저희는 우도 갔다가 다시 제주도로 건너왔고요. 성산일출봉에 올라가서 해지는 걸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정말 알차게 놀고 있구만. 지금 성산일출봉 배경으로 사진 겁나 찍고 아주 만족스러운 사진을 건졌답니다. 저기 지금 노을 지고 있고요. 너무 좋은 시간에 또 여기 와서 노을을 보네. 바닷가 내려갈 수 있어?
저기 사람들 내려가네.
아, 우와.
내려가 볼래?
내려가 볼까?
응.
여기 진짜 너무 풍경이 너무 예뻐요. 예술이죠, 여러분. 나 옛날에
나 여기 성령이 와봤어.
수학여행 와갖고 저기 저 앞에 보이는 해녀의 집? 나 저기서 해삼 막 5,000원어치 막 이렇게 해서 파는 거 먹었던 것 같아.
나 가봤어. 맞아.
저 해녀의, 그치?
나도. 응.
여기 자기 해변이 검정색이야. 캬, 멋있다. 돌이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단층 지어서 돌에 이렇게 무늬가 생긴 것들. 너무 신기해. 진짜 그림 같다.
一个是7块钱坐一个船那个。
오늘도 아주 잘 놀았다. 사진 겁나 찍었네. 내가 찍어준 거 되게 잘 나왔지?
희정이 사진 100장 찍고 내 거 10장 찍고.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나 자기 사진 엄청 많이 찍어줬잖아. <laughs> 모함입니다. <laughs> 수영할까? 일단 호텔로 갈까? 호텔로 가봅시다.
엄마 너 없이 못 사는 바보 내 어쩔 TV 너무 지도 안성탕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 면발이 내 하루가 되면 말야.
가슴이 터질 듯 널 가득 채운 통증과 얼마나 너를 원하.
아이, 야, 시리야. 아이유 Love Wins All 노래 틀어봐.
응.
야, 시리야.
홀씨를 뜨는데?
야, 시리야.
시리야, 리쌍의 TV를 껐네 노래 틀어줘봐.
리쌍은 2002년부터 2017년까지 활동한 대한민국 음악 듀오 그룹이다.
아, 그건 나도 아니까. 시리야, 부탁하마.
애플 뮤직에서의 항목을 재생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왜 무슨 일인데?
아이폰에서는 답변해드릴 수 없어요.
그거 너 아이폰인데. 뭔 소리야? 근데 뭐 갤럭시. 야! 시리야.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구성이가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요. 아침부터 배를 아야 해갖고 <laughs> 불쌍해. 컨디션 안 좋은 구성이. 그래도 밥 먹으니까 괜찮아졌어?
응.
지금 고기국수 먹고, 고기국수 먹는 걸 못 찍었구나. 제주 한라 고기국수 집에서 고기국수 먹고, 여기 지금 주상절리 근처에 좀 자연경관 한 번 더 보고 가고 싶어갖고 주상절리에 왔어요. <laughs> 아이스크림, 녹기 시작했어. 여기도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 올 때 한 번씩 오는 코스인데 진짜 이런 곳은 고등학교 수학여행 때 이후로 처음 오는 것 같아갖고 진짜 거의 진짜 15년 만에 오는 곳인 것 같아. 파도 소리 멋있다. 진짜 신기하게 생겼지? 약간 나무 기둥들 따닥따닥 붙여갖고 세워놓은 것 같아.
응.
요.
어제 돌이 저렇게 세로로 생겼지?
근데 사실 자기야, 우리 이거 옛날에 중학교 과학 시간? 이랬을 때 배웠을 거야 아마. 이 돌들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깎이게 된 거고 이렇게 형성이 된 건지 아마 우리 다 배웠을 거야. 기억이 안 나서 그런지. <laughs>
그때 당시엔 이거였지. 내가 그걸 왜 알아야 되는데.
이거 분명히 시험 문제도 나왔을 거란 말이지. 아, 나 항상 다 100점 맞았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멋있다. 자연은 참 신기해. 재밌겠다. 사실 오늘 구성이 컨디션만 좋았어도 저런 거 타고 싶었었는데, 좀 뭔가 액티브한 거 하고 싶었었는데 오늘 자기 컨디션이 지지야. 아, 진짜 멋있다. 마지막으로 소원을 빌면서 돌을 올리고 가겠어요. 요거 하나는 내 거, 하나는 구성이 거. 아이고, 안 돼. 소원 빌기.